예수님이 곧 오신다는데 일해서 뭐해? 대충 살지 뭐. 이게 무슨 소린가요? 믿음의 본을 보이며 칭찬받던 데살로니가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잘못된 말에 흔들려 게으르고 질서 없이 사는 사람들이 생겼거든요. 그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며 열심히 생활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흔들어 놓았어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먹고 놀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자고 했죠. 바울은 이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어요. 다시 편지를 써서 보냈죠. 그 편지가 데살로니가 후서예요. 바울은 소문에 흔들리지 말고 가르침을 받은 대로 바울이 본을 보인 대로 살아야 한다고 했어요. 예수님과 바울이 본을 보인 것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은 약속대로 반드시 다시 오세요. 그때까지 우리는 성실하고 바르게 살아가야 해요.